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21일 화요일이고요. 저는 매일 운동 365일 챌린지 오늘은 196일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꾸준함의 기술에서 읽어드릴게요. 언제든 그만둬도 괜찮다고 생각한다. 매일 계속해야지 라고 생각하지는 않아도 된다. 중요한 점은 매일 한다고 정해두는 것이다. 하지 못하는 날은 하지 않아도 된다. 어떻게 해야 그만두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을까? 방법은 바로 언제든 그만둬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언제든 그만둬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면 훨씬 편안한 마음으로 계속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때 깨달았다. 제가 여러분에게 어제 새로운 습관을 들일 때는 매일 한다라고 생각하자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매일 하는 거를 계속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 마음의 부담이 있어서 더 오히려 계속하지 못한다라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러니 난 언제든 그만둬도 상관없다라고 마음속으로 생각은 그렇게 해서 부담을 줄이고 하는 데까지 하는 거. 한번 그렇게 진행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셀프 칭찬은요. 제가 오늘 아침에 기상을 제가 원하는 시간에 맞게 잘 일어났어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오늘 그거를 칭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오늘 하루 중에 한 가지 꼭 찾으셔서 자기 자신한테 칭찬하시고 그리고 하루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도 스쿼트 100개 하고 팔굽혀펴기 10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팔굽혀펴기 10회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